어, 저는 정선미입니다. 어, 지금 주부이면서 어, 중장년 센터에 어, 강의가 있으면은 적극 참여하면서 어, 활기차게 지내고 있는 주부 정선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고요. 저도 아이를 아직 그 학교에 보내고 있는 아이 엄마이기도 하면서 지금 중년이 막 중장년이 된 사람이고, 그 지금 이제 주부 생활을 많이 하다 보니까 경력이 지금 단절이 되어서 뭔가를 해야겠다고 생각이 들어서 여러 가지 교육이나 뭐 정보나 사람들을 만나면서 여러 가지 진로 탐색도 해보고 그런 기회가 된다면 한번 뭔가를 해보려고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예.
저는 그 어렸을 때는 그 마냥 그 뭐라 그래야 되지? 그 환상의 꿈을 꾸고 그랬던 것 같은데 지금 실제적으로 하다 보면은 그 경영이나 그 사무 쪽으로나 또 강의를 듣는다거나 이런 게 적성에 좀 잘 맞게끔 나오더라고요.
어, 그 멋진 꿈이라고 하셨는데 사실 이게 멋진 꿈이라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그런 부분이 있는데 사실 소소한 꿈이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냥 일단은 할 수 있는 일 무언가를 찾아봤던 것 같고 사실 이게 현실적으로 중장년이 할 수 있는 일이 사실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했던 일이 약간 교육 쪽에 있었기 때문에 한국어를 일단 했었고 그 자격증을 따서 그걸 할 수 있는 일이 있나 지금 검토 중에 있습니다.
이제 대전 중장년 센터에서 제가 이제 집에만 있다가 새롭게 도전을 하게 됐거든요. 어, 이제 다양한 강의를 듣고 또 활동도 하면서 아, 이런 게 내가 좋아하는 거구나 이런 거를 많이 느꼈고요. 또 이렇게 교육받으러 나오는 날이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고 새롭고 또 설레기까지 합니다. <laughs> 어, 집에만 있을 때는 잘 모르다가 여기 한번 나오니까 어, 생활이 굉장히 활기차지고요. 무엇을 그 해야 할지 고민하기보다는 그 일단 한번 도전해 보는 거 그거를 추천드리고 싶고요.
네, 저 같은 경우 우선적으로 고려했던 부분이 크게 두 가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첫째는 제가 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제가 강점이 뭔지 역량이 뭐가 있는지를 좀 생각해보고 그 진로 쪽을 생각해보고 검색해봤던 것 같고, 그리고 제가 관심 있는 분야가 무엇일까라고 좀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정보 검색을 해봤고 교육도 그쪽으로 좀 찾아보고 참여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그 중장년이라는 게 그 지금 사실 노령 인구가 늘어나긴 하는데 사회적으로 이게 사실 취업이나 창업이 쉽진 않아요. 그래서 바라고 있는 점은 뭔가를 하려고 해도 이 나이 제한이라는 게 걸리기 때문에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사회적으로 중장년이 늘어나는 시대에서 그 사회적인 제한 나이를 조금 이렇게 좀 고려해서 조금 높여주시거나 그런 거 말고 그 경험이나 어떤 역량을 체크해보고 취업이나 창업을 할 때 도움을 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이거는 사람마다 좀 개인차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쉽다고 생각하는 분은 좀 정보력이 좋거나 교류가 많거나 아니면 검색을 좀 자주 하시는 분들에게는 그 중장년 뭐 취업 아니면은 중장년 혜택 이렇게 치게 되면은 대전시에서 하는 여러 가지 중장년 이런 중장년 지원센터에서는 교육이나 어떤 중장년을 위한 어떤 혜택이 대전시에서 있더라고요.
응. 음,
저도 찾아보니까 현수막을 지나가다 본 적이 있거든요. 뭐 교육비를 지원한다거나 도서비를 지원한다거나, 그러니까 관심을 갖고 찾아보면 쉬울 수도 있는데 이게 그냥 사실은 젊은 분들은 인터넷 검색을 많이 하시겠지만 조금만 나이가 들면은 그렇지 않은 분도 많으시니까 이게 적극적으로 찾아보지 않으면 어려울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홍보가 더 있다면 아마 더 쉽게 다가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음, 음. 어, 지금 바로 도전이다. 네. 어, 요새 백 세 시대인 만큼 또 이제 노령 인구가 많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만큼 끊임없이 도전해서 또 자아 성취감도 그, 어, 이루시고 어, 또 자기의 자존감도 향상시키고, 어, 그렇게 하고 삶에 힘찬 에너지가 그 생길 수 있도록 지금 바로 도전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네.
저는 가장 도움이 되었던 진로 탐색 방법은 정보와 교류이다. 그러니까 정보가 없다면은 이런 진로 탐색의 기회도 못 찾을 것이기 때문에 어, 이런 기관이나 어떤 교육이 있는지를 알고 있는 그런 정보를 찾아볼 수 있는 능력도 필요한 것 같고, 그리고 그런 교육이나 정보를 통해서 알게 된 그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서 어떤 정보를 피드백을 받거나 서로 이렇게 정보를 주고받음으로써 더 많은 그 진로 탐색의 기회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진로, 아, 정보와 교류라고 생각합니다.